저는 현재 효도마을 양로원 고문으로 있습니다. 저는 공직생활을 30년을 했어요. 총리실에 최규하 총리 계실 때 4년 했었고, 그 다음에는 총무처에 와서 계속 근무하다가 이 강의를 듣고 직장을 그만두고 여기로 왔어요. 그때 그 휘인이라는 그 서울신문사에서 발행한 잡지, 거기에 그 게재를 했어요. 내가 그거 읽어봤어. 읽어보고 그 숟가루 때문에 아, 나 숟가루를 좀 먹어야겠다고 이제 전화를 했더니 우리 집으로 오라. 그래서 내가 거기 가서 이제 그 숟가루를 좀 듣고, 얘기를 듣고 먹었는데 그 테이프를 준 거예요. 이걸 들으라고. 그래가지고 그 테이프를 우리 집사람이 듣고, 아, 이 말씀은 너무 좋다고 나보고 들어보라 그래. 그 천연계 성경이 그렇게 좋다고, 그 천연계 중에서 물이 되어라. 물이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 세상은 다 올라가길 좋아했고, 그런데 이제 내가 구역장을 하다 보니까 새 신자들이 와가지고 나한테 물어요. 저 목사님들이 저 싸우면 안 되지 않느냐. 그건 안 되지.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형제하고 싸우는 게 말이 안 되는. 그런데 나도 이건 아닌데. 근데 뭐라고 답변을 할 수 없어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우리 사람들이 평신도들이 할 일이 아니니까 관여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믿기만 하라고 이렇게 얘기해 놓고도 이건 아니라 늘 그렇게 이제 있었는데, 이 세상들 다 높은 걸 좋아하는데 물은 내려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셔요. 그런데 그 물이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바위를 만나고, 세상 바위가 딱 가로막으면 어떻게 갈 수가 있어. 그런데 물은 왜 그러냐고 이렇게 쓰다듬고 달래가면서 지나간다. 내려가고. 그것도 내려가면서 더 빨리 뛰어내려간다. 이렇게 낮은 데 가서 더 빨리 간다. 그것은 정말 진리면서도 그런 진리를 아주 쉽고도 그 참 진리를 어디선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또 흙이 되라 발이 되라 그런 말씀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사실 내 12년 다녔는데 영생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 영생이 누가 영생이 뭐라 그러면 답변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딱 말씀하시는데, 응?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깜짝 놀라서, 아, 이게 이렇게 영생이었구나. 하나님의 사랑. 그게 어떤 것인지 그렇게 전혀 거기서는 그걸 가르쳐 주질 않으니까 모른다고. 몰랐다고. 여기 와서, 이야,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것이 정말 사랑이구나. 그래서 진리를 여기 와서 깨우치게 되지. 너무 그 강의가 좋은 거예요. 이거는 이 강의를 들으면서 그 말씀이 정말로 생명이구나, 나의 생명이구나. 그랬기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던질 수가 있었어요. 우리 부모님이나 동생들이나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친구들도 그 좋은 직장을 왜 버리느냐, 어떻게 살라고 버리느냐. 그런데 다 너무나 허무하고 그건 쓸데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표를 딱 던져버렸어요. 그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욕심을 버렸다는 게구나. 그게 가장 큰 <clears throat> 감화를 받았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 영생이다. 즉 영생. 우리 생명이다. 모든 만물의 생명, 생명. 나의 생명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야, 저게 참 생명이구나.